이게 약간 처음 먹는 사람들은 비린내가 날 수 있어요.
응.
신선해도. 그럼 비린내 잡아줄 때는 이 소주 있죠?
응.
소주를 넣어갖고 꼭꼭 이렇게 해독해세요.
오, 이렇게 많이 나, 소주를? 한 병 다 벗네?
버릴 거예요. 응.
아, 소독만 하고.
소독만 하고 버릴 거예요.
어, 음, 어우, 소주 냄새.
소주 냄새 나죠?
음,
<laughs> 소주가 이렇게 묻었겠죠?
음,
그러면 이렇게
음, 음.
소주 따라 보내고. 여기 보세요. 여기 벌써 볼록볼록 뽕글뽕글뽕글 올라오죠? 이렇게. 응?
아, 거품이 생기네.
금방.
거품이.
그거는 금방 이게 얘가 고추가 불른 거야. 불른 과정이야. 고추가 불른 과정.
음, 음.
응. 여기다가 소금은 안 넣습니다.
아, 소금 안 넣는다.
소금 안 넣어요. 조금 싱거울 것 같으면 간장을 좀 보세요.
간장.
아까 간장 넣었죠?
음,
근데 만약에 좀 싱거울 것 같아 그러면 저기 멸치 액젓 넣으세요. 맛있어. 이렇게.
음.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 달큰하네. 좀 싱거울 것 같아. 좀 싱거울 것 같아.
야, 우리 쪽파잖아, 이거.
<laughs> 우리 쪽파 아닌데.
그럼.
우리 쪽파 아니야. 언니 거는. 우리 쪽파는 이렇게 안 커.
이렇게 안 커? 어,
참 나는 이렇게 크래. 언니네처럼 똑같이 했는데 우리 쪽파는 이렇게 안 커서 언니네 거 갖고 왔어요.
4, 5cm로 잘라갖고 여기에 넣으면은 양념할 때 넣잖아?
응. 응.
아주 맛있습니다.
어, 그냥 저거 장만 넣는 거 아니야? 원래 간장게장? 아, 저 양념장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걸 넣어야지 맛있어. 이것도 하나씩 꺼내 먹으면 이거 뚜껑 이렇게 얇게 안 찍고 뚜껑 한 3, 4cm, 3cm 정도 이런 식으로.
응. 응.
이것도 펼쳐줘야 되는데 이것도 양념이 배잖아?
응.
그럼 요것도 약간 물기가 빠져서 요것도 건져 먹는 맛이 좋아. 이게 여보 뭐 두고 김치처럼 먹는 게 아니고 한 2, 3일 3, 4일 먹잖아요.
응.
한 일주일 먹어도 괜찮거든요. 냉장고 넣어놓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물기가 좀 빠져. 그러면 이거 맛있다? 여기요.
음. 섞어 이제 거기다가.
금방 그죠? 이건 이제 이렇게 하고 하는 거야. 당이가 처음 보지?
응.
그렇게 많이 해먹어도 우리가.
응.
당신 출근했을 때마다 했으니까 내가. 아니 모자랄 것 같아서. 자, 이제 넣을까?
응.
이거 치우고 넣어볼까요?
응.
아, 소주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응.
응. 이제 이렇게. 응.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건 양념 맛이야. 이렇게 맛있겠죠?
음. 이거 얼마 있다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네. 응? 근데 내가 하나 뭐 빠뜨린 거 있다? 게애 있잖아. 게애 간장. 이 안에 속살.
응.
그거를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집에 놔둘 왔어. 아, 이것도 얼려놓은 건데. 이거 나중에 갖다 넣어야지. 간. 뭔지 무슨 말인지 알죠? 껍데기에 있는 간, 알, 살.
아, 어.
응, 그거 넣어야 그게 또 감칠맛이 확 돌거든.
이거 하루에서 이틀. 아니 보통 사람들은 그냥 바로 먹어요.
응, 응,
이렇게 갖고 한 몇 시간 지나면 이제 다 배잖아. 이 양념 맛으로 먹는 거니까.
응, 응.
근데 먹어봐요. 내가 하나.
먹지 마.
이거 생건데도 너무 맛있는 거야 이거.
아이,
이거 양념이 이렇게 붙어갖고 바로 먹는 거야 이거는.
좀 이따 먹어야지. 지금 바로 먹으면 돼.
아이씨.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응. 좀 숙성시켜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맛있겠지. 내가 먹을게. 당신은 먹지 마.
응, 응.
와, 살이 맛있어.
양념 좀 밴 다음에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되냐?
이거는 여보 양념이랑 같이 데쳐서 바로 식당에서 나오는 거야.
음,
응. 근데 나는 애들하고 먹으니까 하루 있다 먹는 건데.
음.
너무 맛있다. 아, 양념 맛있다. 야, 아니 10년이 지나고 거의 한 15년 정도 됐는데 어떻게 이 맛이지?
잘 됐어? 응, 응, 응. 애들 좋아하겠네.
와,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어렸을 때 먹었던 맛이니까.
야, 진짜 맛있다.
음. 아, 양념이 너무 많다.
이건 양념 맛이라니까. 이거 먹고 이 양념에다가 뜨거운 밥 탁탁 비벼갖고 또 먹는 거.
어, 음, 음, 음.
아, 맛있겠지. 당신도 많이 먹었잖아.
옛날에 많이 먹었지.
잠깐.
예.
와, 애들 끝내주겠지?
야, 이제 식구가 많아가지고 이거 뭐, 한두 번 먹으면 다 없어지겠는데.
응. 그냥 한 끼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
예, 예.
한 두 끼는 먹겠다, 애들은.
음.
이게 명절 음식 느끼하잖아.
그러니까, 어.
전 같은 게요.
음,
그러면 이걸로 이제 아마 이것만 먹을걸? 이게 조금 양념이 좀 있어야 됩니다. 양념이 너무 안 많아도 근데 이렇게. 오, 한 통 다 들어가는데, 오, 나는 좀 맞나 했더니만 안 맞네?
음, 음, 음.
그쵸, 뭐?
딱 맞아, 딱 맞아.
딱 맞네.
야, <laughs> 오, 오, 어떻게 딱 맞지?
아, 2kg가 된, 아유, 참말로. 얼마 안 되네.
음,
아유.
참.
참, 기가 막히게?
응?
양도 기가 막히게 맞춰.
아, 그렇죠.
응.
야, 나 참. 아유.
황금손이 맞긴 맞나? 응.
황금손이라니까 나는.
응.
<laughs> 이것 봐.
응.
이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음.
간장 베이스하고, 이거 여기는 그걸 안 들어가. 장도 안 들어가고 소금도 안 들어가잖아.
음.
그래서 요거는 밥 비벼 먹어도 밥도둑이야 얘가.
음. 야, 금방 뚝딱 또, 어? 쉽게.
아, 쉽진 않아. 손질해서 꽃게 오면 손질해서 냉장고 넣어놔야지.
아니, 그러니까 그 과정은 힘든데, 요거 양념 해가지고 담는 거는 금방 했잖아, 지금.
응, 가정은 힘들죠. 담는 거는? 그렇죠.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에이, 양념이야 뭐 쉽게 하죠.
응.
아, 맛있겠다.
어이구, 참.
아, 우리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아타. 지금 양념, 이게 뭐지?
이야.
양념 게장? 이게 또 꽃게장 뭐라 그러지, 이거?
양념게장. 양념게장. 꽃게 양념게장.
응. 뚝딱 또 십몇 년 만에 만들어 봤습니다. 개미아내표 양념 게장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저희 청양고추로 고춧가루로 저희가 했잖아요.
응.
이게 매콤한 게 진짜 맛있어요.
<laughs> 대한민국에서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냥 나의 레시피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저희 레시피는 이건 실패 안 합니다, 절대.
오케이. 수고했어요. 황금손.
황금손.
<laughs>
<laughs>
다음 요리는 뭡니까?
다음 요리는.